깜빡이가 어딨어요? 여기 있네? 야, 그랜저 봤냐? 좀 배워라.
솔직히 보고 배워야 돼.
징, 징. K28, K8, K28, K28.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충성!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차가 두 대네요.
바로 현대와 기아의 큰형님 대결인데요. 그랜저 vs K8.
솔님은 뭐가 좋아요?
아, 우리 그랜저 어떡해. 차는 역시 신차라고 배웠습니다만.
저는 그랜저가 더 좋은데.
아우, 저는 무조건 K8이죠.
안 그래도 K8 페이스리프트가 등장을 하면서 정말로 많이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K8이 페이스리프트인데도 너무 많이 바뀌었어.
그러니까 그랜저랑 그러면 K8 과연 어떤 차가 승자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색상은 무슨 색상이죠?
White.
그래서 제가 화이트 컬러를 구하려고 정말로 힘들었거든요.
근데 피디님, 화이트인데도 두 개 컬러가 좀 달라.
저는 같은 회사를 해가지고 같은 컬러일 줄 알았는데 막상 비교를 해보니까 색상이 달라요.
그니까요. K8은 Snow White Pearl인데 살짝 화이트에서 약간 누런기가 들어가 있고요. 그랜저는 완전히 새하얀 도화지 컬러의 Serenity White Pearl.
솔님은 두 개 중에서는 어떤 컬러가 좋아요?
죄송한데 저는 쿨 톤인지라 새하얀 게 더 좋긴 한데 컬러는 뭐 그랜저가 뭐 이겼다 쳐요.
그러니까 K8은 warm tone, 그랜저는 cool tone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완전 딱 정확해요. Correct.
그래서 색상은 그랜저가 승이다.
근데 라이트는 이 신차 라이트는 못 이길걸요?
daylight를 비교해드리자면 기아 같은 경우는 세로형, 그랜저는 가로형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저는 좀 놀랐던 게 뭐냐면 EV9에서 선보였던 그 스타메 시그니처 라이트 있죠. 그게 나는 SUV만 어울릴 줄 알았는데 이런 세단에도 이렇게 들어갈 줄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밝은 대낮에 daylight를 켜보니까요, 신기하게 그랜저의 Seamless Horizon보다 이 K8이 훨씬 밝더라고요.
봐봐 봐봐. 역시 차는 신차라고 했지?
그래서 daylight 같은 경우는 K8이 이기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그랜저도 옛날엔 예뻤어요. K8이 나오기 전에는 말이야.
그리고 더군다나 K8의 dynamic welcome light는 세 가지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반면에 그랜저는 단 하나.
이게 하나? 아니 근데 이 K8 Welcome Lightning 진짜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아, 미쳤어 진짜.
난 보자마자 이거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dynamic escort light까지 되기 때문에 그랜저보다는 한 수 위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깜빡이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일단 가볼게요. 아니 라이트가 얘는 좀 더 입체적이어서 그런지 훨씬 더 커 보이지 않아요?
이게 라인적으로 보면 이게 훨씬 면이 커가지고 더 잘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해요.
아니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K8이 조금 더 커진 거 아시죠? 그랜저보다 K8이 더 크다니까?
아, 근데 이 위치가 위에 있으니까 그랜저가 훨씬 시인성이 좋죠.
아, 야야야야, 여기 끝점은 여기 위에 있어.
그렇긴 하네요. <laughs> 근데 어쨌든 K8 같은 경우는 양쪽 끝에 있어가지고 좀 잘 안 보이는 경향도 있긴 합니다.
그랜저는 너무 얇아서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깜빡이 같은 경우는 개인 취향이 있어가지고 누가 이겼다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근데 저희 엄마가 어제 주차장에서 이 두 차량을 다 봤거든요. 근데 그랜저는 그릴이 너무 화려해서 조금 부담스럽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면부 얼굴을 비교해 보시면 그랜저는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러운 어른스러운 느낌이 있다면 이 K8 같은 경우는 그릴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정말로 젊은 영한 느낌이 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30대 분들이 그랜저 탄다고 하면 조금 아쉬울 것 같긴 해. 30대 초반은 특히 더요. 근데 이 K8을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다.
그거는 솔님 생각이고요. 일단 K8은 젊은 분들한테는 어울릴 것 같고요. 그랜저 같은 경우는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한테 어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피디님, K8 본닛 보면은 여기 끝까지 되어 있잖아요.
약간 clamshell 타입으로.
그래서 훨씬 더 커 보이고 그리고 되게 각져 있잖아요. 근데 이 그랜저 보면은
그랜저 같은 경우는 여기 본닛에 parting line이 딱 있네.
하지만 더 우아하고 둥글둥글하고.
그래서 저는 본닛으로만 봤을 때는 K8이 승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되게 웃긴 거 발견했어. 엠블럼마저도 현대는 둥글둥글하고 기아 엠블럼은 각져 있고, 이것도 신기하다.
그러면 휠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
휠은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휠은 사실 이 K8 같은 경우는 풀옵션이고 그랜저는 풀옵션이 아니거든요.
하얀색을 구하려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그랜저는 18인치. 나쁘지 않아. 훌륭해.
근데 그랜저가 승자인 이유가 뭐냐면요, 그랜저는 깡통은 18인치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 K8은 깡통이 17인치부터 시작을 해요.
그건 좀 그렇다, K8아.
그래서 휠만큼은 그랜저가 이긴 게 아닐까 싶어요.
근데 저 이 K8 20인치 휠 있죠? 이게 너무나 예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이 휠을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EV9이랑 똑같이 생겼어.
그니깐요. EV9도 그렇고 EV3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그래서 약간 전기차스러운 느낌 때문에 저는 그냥 그래요.
아니 이게 전기차예요? 아니잖아요. 내연기관이잖아요.
사이드미러 비교해 볼게요.
<laughs> 아니 오늘 많이 덥네. 한국 날씨 진짜 장난 아니네.
일단 사이드미러를 비교해 보자면,
이것도 이 K8은 각져 있고 이 그랜저는 둥글둥글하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K8은 페이스리프트 전부터도 사이드미러가 예뻤거든요.
디자인은 기아지 모르셨어요?
그래서 사이드미러는 K8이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거는 그랜저가 이긴 것 같아요.
뭐요?
도어 캐치.
아, 이 auto flush door catch는 못 이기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랜저는 원래 둥글둥글해야 되는데 도어 캐치는 엄청 각져 있네.
그래도 안으로 쏙 들어가면 전혀 안 보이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랜저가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뚝 떼가지고 여기다 탁. 아쉽다, 아쉬워. 그냥 이 K8 도어 캐치는 그냥 그래요.
그리고 또 그랜저가 이긴 게 있어요.
혹시 이 Frameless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Frameless door 같은 경우는 정말 기술력이 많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무조건 frameless door를 정말로 좋아하거든요. 일단 안에서도 개방감이 훨씬 좋아요. 그랜저는 frameless door이기 때문에 기본 트림부터 2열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들어가요.
내가 깡통 리뷰 안 했어요? 했잖아요. 진짜 그랜저 깡통이 혜자 중에 혜자야. 아, 근데 잠깐만, 너 이거 상어 지느러미 있어?
이거 나 별론데요?
아, 너 오페라 글라스 있네?
이게 훨씬 예뻐요. 이게 side view는 그랜저가 승이야, 내가 봤을 땐.
<laughs> 아니, 그래도 이 크기로 보면은 얘가 훨씬 더 길어 보이고 더 커 보여요.
옆에서 한번 봐볼까요?
완전 완전 맞잖아. 얘가 더 조그마잖아.
그러네. 이게 rear view에서 딱 보니까 K8이 길어 보이는데 범퍼 자체가 이번에는 실제적으로 좀 더 길어졌습니다.
그쵸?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얘가 더 커졌죠?
맞아요. 그랜저보다 이제 조금 더 커요.
여기서 잠깐 회심의 반격 하나 날려도 될까요? 얘가 크기도 더 커졌는데 가격은 더 저렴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긴 그렇긴 해요. 그거는 인정한다 진짜. 이게 풀옵션 기준으로 220만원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라고? 10만 원도 아니고 220만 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스토퍼에다가 똑같이 대놓은 거거든요. 근데 C필러 두께 때문에 그랜저가 더 두꺼워 보이긴 해요.
조금 그런 면이 있긴 해요. 왜냐면 둥글둥글하니까.
맞아요. 그래서 뒤에서 단단해 보이는 건 그랜저가 승 아닐까 싶어요.
근데 얘 K8이요. 뒷모습 보면 진짜 많이 디자인이 들어갔거든요. 일단 요 리어 윙 있어? 없지. 또 일자 데이라이트. 근데 얘는 그냥 일자도 아니야. 사실 여기에 가운데는 이게 점점점점점점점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마음에 안 드는데요.
나는 이게 더 좋아. 왜냐면 포르쉐가 이미 일자 데이라이트를 했기 때문에 그거 하면 심심해.
그래서 그랜저는 아주 깔끔한 리어 램프를 보여주는 반면에 K8 같은 경우는 개성이 들어간 리어 램프예요.
얘 뭐야? 얘 깜빡이 무슨 저 밑에 있어? 깜빡이가 어디 있어요?
그랜저가 깜빡이가 진짜 너무 밑에 있고 작게 들어오기 때문에 거의 안 보여요.
여기 있네?
근데 이 K8은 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거만큼은 확실히 K8이 이겼다고 생각해요.
K8은 제 골반에 위치해 있고요. 이 그랜저 같은 경우는 제 종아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진짜 차이가 많이 나긴 한다.
자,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트렁크 공간 차이 좀 보면 안 될까요?
트렁크 공간, 나는 이 버튼도 너무나 사랑하는 게 여기에 숨겨져 있거든요. 네.
근데 그랜저가 더 잘 숨겨져 있어요.
잠깐만, 지금 제 캐리어가 두 개나 <laughs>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어제 한국에 왔어요. 근데 봐봐요. 이렇게 큰 31인치 넘는 이 캐리어가 두 개나 이렇게 거뜬하게 들어간다니까요.
그리고 심지어 여유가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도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그랜저로 한번 봐볼까요?
이건가?
그게 더 잘 숨겨져 있는데요?
이거 오래되면 약간 늘어진다며?
그렇긴 해요. 약간 올라가는 게 약간 얘가 더 우아하게 올라가는데?
무슨 소리야. 얘는 지금 풀옵션이 아니어서 이거 지금 <laughs> 수동이에요.
<laughs>
지금 약간 전동인 줄 알았나 보네.
그리고 트렁크 공간 자체는 K8이나 그랜저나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 플랫폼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죠, 똑같죠.
그쵸? 그냥 껍데기만 다른 거야.
휠베이스랑 전폭은 똑같지만 전고랑 전장 차이가 조금씩 있는 정도예요.
그리고 이 마감 처리 같은 것도 거의 비슷하네.
완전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요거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요렇게 트렁크 라이트도 있고요.
리드 조명 같은 경우도 그랜저 25년식부터는 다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대결만 해도 K8이 우위에 있지 않아요?
아니요? 그랜저가 더 예쁜데요?
실내 보면 완전 말 다 했지. 그랜저 KO 패!
일단 실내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랜저부터 가볼까? BPD 앙! 아, 잠깐만요. 스캔. 아저씨, 뭐를 그렇게 뒤집어 쓰고 계세요?
솔직히 스티어링 휠은 그랜저가 너무 안 이쁘긴 해.
저는 이게 그냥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점점점은 뭐예요?
이게 현대 엠블럼 없는 거 저는 오히려 고급스러워서 괜찮은데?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냥 저는 이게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스티어링 휠 자체가요.
근데 이 점점점점은 사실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진가가 나타나거든요.
색깔 바뀌는 거 나쁘지 없는데 그냥 이 페이스리프트 때 이게 싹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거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K8과 다르게 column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 산타페랑 똑같죠.
저는 이 column식 기어 노브가 훨씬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되게 직관적이면서도 센터 터널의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column식 기어 노브를 훨씬 선호합니다.
아니, K8은 다이얼식 기어 노브거든요? 근데 그거는 다이얼식 기어 노브 있어도 여기 공간이 장난 아니에요.
그거는 좀 이따 보고요. 그러면 약간 무식하게 생기긴 했지.
그리고 얘는 너무 커. 그리고 여기 손님 다 왔습니다. 5,000원입니다.
저는 오히려 이렇게 물리 버튼 많은 게 더 좋습니다. K8이나 그랜저나 다 기본적으로 12.3인치, 12.3인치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 이 그랜저는 커브드가 아니고 그냥 일자래 가지고 약간은 운전자한테 내비게이션이 안 보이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살짝 너무 일짝이네. 하지만 얘도 커브드가 있어요. 이쪽이 커브드예요. 왜요?
이거는 커브드라고 할 수 없는데 이 하이 글로시 부분 때문에 디스플레이가 연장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차가 좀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저 도어 트림에 이 블랙 하이 글로시 있잖아요. 이거 진짜 별로예요.
도어 캐치가 있는 부분이래 가지고 또 지문이 많이 묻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한번 물티슈로 닦잖아요? 장난 아니야.
그리고 페리전 K8 같은 경우도 블랙 하이 글로시가 진짜 많았는데 이번에는 블랙이 아니라 진한 회색으로 바뀌면서 지문이 좀 안 보이게 바뀐 부분이 너무나 잘한 것 같아요.
아니, 우리 그랜저를 너무 많이 혼냈기 때문에 제가 당근 하나 드리자면 요거 도어 캐치 있죠? 요거는 이렇게 다크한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참 잘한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건 다 실버래가지고 약간 안 어울리는 <laughs> 경향은 있어.
아니, 여기가 블랙이니까 여기가 또 실버여 봐. 너무 튀잖아.
그리고 센터 터널 한번 볼까요?
얘는 뭐야? 산타페 이 무선 충전 패드 두 개나 들어갔는데 얘는 하나네?
그리고 K8은 두 개가 들어가죠.
역시 차는 신차죠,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컵홀더를 이렇게 또 이렇게 커버도 이렇게 있는데 거의 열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리고 커버도 있죠. 그래서 이 K8이랑 정말로 흡사하지만 약간은 다른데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공조기 쪽 보시면요, 이게 지금 깡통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열선밖에 안 들어간 걸로 보이시죠?
통풍은 없죠.
근데 그거 알아요? K8은 깡통부터 통풍 들어갑니다.
역시 차는 진짜 신차인가 봐.
솔직히 공간은 그랜저가 더 좋지 않나?
아니, 제가 한번 느껴볼게요. 공평하게 대결하기 위해서 의자를 제일 밑으로 내렸고요. 딱 제가 원하는 사이즈로 요 정도 공간 느낌?
그러면 바로 K8로 가가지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느끼면서 바로 가. 바로 가. 똑같이 포지션을 낮추고 공간은 확실히 그랜저가 이겼네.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알았어요.
왜요?
이 센터 터널이 확실히 더 높으니까는 약간 가벽이 있는 듯한 느낌?
그래가지고 그랜저가 공간감만큼은 이겼다?
그리고 피디님, 이 시트 포지션이 조금 더 높아요.
네. 아니, 시트 포지션이 그랜저보다 높다고요?
높아요. 그나마 이 디스플레이가 좀 낮게 되어 있어서 이 정도 개방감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거지, 만약에 얘까지 높았다? 그러면 개방감 없이 진짜 답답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확실히 공간감만큼은 그랜저가 이겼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나머지는 다 K8이 이긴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스티어링 휠이었잖아요.
제가 운전을 하고 다니면서 진짜 느꼈는데 이 four spoke wheel 있잖아요. 진짜 파지하기에 너무나 좋아요.
페리전 K8의 스티어링 휠은 너무 럭비공 모양이래 가지고 제네시스 같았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어때요?
이제는 딱 기아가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찾았어. 그리고 이 엠블럼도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오른쪽.
이거 디자인 너무 잘했습니다.
너 센스 있다 이 새끼야.
그리고 여기 부분이 하이 글로시가 블랙이 아니라 약간 진한 회색으로 돼 있어서 이게 또 가죽 톤이랑 동일하고 지문도 잘 안 묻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또 무광으로 되어 있어서 이 소재 차이가 너무나 다른 게 나는 너무나 예쁜 거야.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위치는 정말로 비슷하지만 그랜저는 너무 클래식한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훨씬 좀 더 스포티한 느낌 때문에 전 좋습니다.
야, 그랜저 그랜저 봤냐? 좀 배워라.
솔직히 보고 배워야 돼.
그리고 여기 봐봐. 다이얼식 기어 노브.
저는 다이얼식 기어 노브 싫어하는데요.
저도 안 좋아하긴 하는데 솔직히 고급스럽잖아.
솔직히 다이얼식 기어 노브 같은 경우는 이게 투명해가지고 진짜 제네시스급 정도는 돼 보여요.
제가 산타페를 타고 있어서 그렇지 column식 기어 노브 적응 못했을 것 같거든요. 무조건 저는 기어 노브가 이쪽 센터 터널에 있는 게 아직까지는 더 적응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랜저가 더 좋습니다.
근데 그랜저는 무선 충전 패드 몇 개?
하나.
나는 2개.
이거는 솔직히 부러워. 왜냐면 이게 충전 패드뿐만 아니라 짐 같은 것도 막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공간 활용도가 정말로 좋아요.
그리고 그랜저는 아까 전에 공조기 디스플레이가 조금 많이 컸잖아요. 우리 K8에 보면 그렇게 굳이 커야 되나? 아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전환식 공조장치 좋은 거 알아요. 근데 터치식이잖아. 나는 물리 버튼이 좋다고. 이 터치식이어가지고 솔직히 그랜저가 더 마음에 들어요.
아니 잠깐만요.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우린 온도 조절 말고는 물리 버튼을 거의 이용하지 않는다고요. 물리 버튼은 딱 있을 것만. 아까 그랜저 보니까 한 20개 되더만. 그렇게 컸어야 됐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이 바로 센터 터널 쪽인데요.
센터 터널 소재 보면은 지문이 잘 묻지 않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잘 닦이거든요.
이번에 이렇게 진한 색으로 된 거는 괜찮다고 보는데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컵 홀더 커버입니다.
원래 기아가 우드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우드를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느낌 좋다.
일단 그랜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parting line들이 다 나눠 있어 가지고 약간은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차량은 그냥 우드가 하나로 쫙 연결이 돼 있어서 열 때 진짜 고급스러워요. 이거는 내가 졌다고 인정을 할 수밖에 없어.
아니, 이거는 거의 제네시스보다 더 좋아.
근데 그랜저가 이긴 부분이 있긴 해요.
뭐야?
컵 holder 같은 경우 그랜저는 접었다가 필 수 있었잖아요. 얘는 안 될걸?
이거.
그래서 여기는 따로 공간 활용을 할 수가 없어서 이 부분은 그랜저가 이겼다고 봅니다.
아닌데, 아닌데. 너 전동식 telescope 있어?
아, 맞다. K8은 전동식 telescopic도 기본으로 적용이 돼요. <laughs> 깡통트리부터 이게 기본인 게 말이 안 돼.
있는지 없는지 그것만 말해. 너 그리고 양문형 센터 콘솔 박스 있어? 너 설마 문이 하나야?
예.
<laughs> 아, 여기에서 꺼내고, 여기서 이렇게 꺼내고. 하나만 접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2열은 과연 누가 이겼는지 공간부터 모든 걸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 더 게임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저는 그래도 지금도 그랜저가 좋은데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네.
BPD
아, 이 frameless는 조금 부럽네.
이거는 솔직히 비교 불가다. 2열은 솔직히 그랜저야.
아니, 근데 그랜저는 뭐야? 비결이 뭐예요? 왜 이렇게 공간이 넓어?
일단 legroom 공간 보세요.
지구공이야, 뭐야?
K8 같은 경우는 스포트백 형태이기 때문에 헤드룸 자체도 그랜저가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이 헤드룸 공간은 1개 반 정도 나오고요. 잠깐만, 무릎 공간 4개나 나오는데.
차이가 많이 나지?
그리고 여기 딱 앉았을 때 보이진 않지만 오페라 글라스도 개방감에 또 한몫하는 것 같아요.
그랜저의 2열 유리 자체가 frameless이기 때문에 훨씬 개방감이 큽니다.
그랜저는 그 어떤 세단이랑 비교해도 이 공간감 자체는 무조건 1등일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랜저 같은 경우는 K8과 다르게 풀옵션을 선택하면 reclining이 전동식으로 적용이 또 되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컵 holder 2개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또 ski-through 있어가지고 뒤에 짐 빼기도 괜찮고, 공조기는 이렇게 토출구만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기 한번 볼까요?
C타입 2개.
딴 거는 얘기할 게 없는 게 그냥 그랜저가 압승이야.
그리고 여기 가운데 센터 터널도 높지 않아가지고 가운데 앉기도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러면 K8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넘어가야 돼. 이거는 바로 비교. 아니, 문짝이 되게 길다. 무슨 리무진이야?
약간 그랜저가 지금 나오면서 느낀 건데 K8보다 뒷문짝이 훨씬 깁니다.
그래서 약간 롱 휠베이스 느낌 나.
그래서 주차했을 때 나오기가 K8이 좀 더 편안한 것 같아요.
이거 봐봐. 거의 한 뼘이 더 있어.
그러니까 똑같이 세웠는데도 그랜저 문짝이 훨씬 길어가지고 이거는 K8이 훨씬 나아 보이네요.
다리가 더 기네. 이거 봐봐.
빨리 K8 들어가세요.
예.
BPD
그랜저가 더 크긴 하네.
좀 달라요?
<laughs> 일단은 이 헤드룸 공간이 그랜저가 월등히 높아서 그런지 이건 하나 들어가거든요. 아까 전에 하나 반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legroom은 똑같아 보이는데요?
Legroom은 비슷한데 이게 진짜 한몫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일단 그랜저랑 다르게 2열 윈도우가 확실히 작은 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frameless, frameless 하나 봐요.
그리고 frameless가 또 좋은 점이 선 커튼 같은 경우가 그랜저는 전동으로 되잖아요. 근데 K8은 어때요?
징.
수동이죠.
아이, 징.
선커튼도 그랜저가 압승이다.
근데 이런 거 손잡이 있나요?
없죠.
이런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거 그랜저 있나요?
당연히 있죠. 그랜저 같은 경우는 armrest 쪽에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 K8 같은 경우는 온도 조절을 앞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해요.
여기는 엔터테인먼트 컨트롤만 있네.
이 부분도 armrest는 그랜저가 훨씬 좋다.
하지만 난 그래도 K8이야. 왠지 알아요?
모르겠는데요?
나는 아직 가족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그랜저가 훨씬 2열이 좋고요.
근데 만약에 신혼부부 아니면 젊은 분들은 무조건 K8이지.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나와보시죠.
내가 이긴 거 맞잖아요.
아닌데요?
BPD
네, 지금까지 K8과 그랜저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K8을 이길 줄 몰랐는데 <laughs> 정말
잠깐만요, 솔님. 저는 그랜저가 이겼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아, 이건 진짜 구독자분들이 투표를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랜저 대 K8 당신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솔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최후의 변론 좀 해주세요.
일단 우리 K8 얼마 전에 따끈따끈한 신차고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더 커지고 가격은 그랜저보다 저렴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랜저를 좀 대변해드리자면 그랜저는 확실히 K8보다 그랜저가 2열 공간이 우수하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K8보다는 한 등급 위의 차가 아닐까 싶어요.
30대다. 그랜저 살 거예요? K8 살 거예요?
그랜저요.
이건 여러분들이 댓글로 나를 응원해줘야 될 것 같아.
네, 지금까지 BPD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K28, K28, 안녕! K28, K28.